Vlad and Niki.
하나, 둘, 셋. 딸기. 아이고. 초콜릿. 딸기 맛. 아이고. 됐다. 빵빵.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녕. 딸기 맛이 좋아. 좋아. 네 거야. 이건 진짜가 아니네. 저기요, 이 아이스크림 주실래요?
돈 주세요.
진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히히.
진짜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예.
가자. 어? 그래. 성분을 확인해보자. 두유, 설탕, 그리고 지방. 크리스, 지방이랑 설탕이 너무 많아.
알겠어, 엄마.
우리 과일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응. 파인애플.
파인애플이랑
사과.
신선한 사과도 신선한 수박도 담자. 네 거야. 잘했어.
바나나.
바나나 좋다. 우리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응.
좋아, 신선한 수박이랑 파인애플이 필요해. 예! 설탕과 향신료 없이
하.
믹서가 필요한데.
하나, 둘, 셋, 넷.
됐다. 수박, 파인애플, 딸기, 그리고 사과.
사과.
그래.
맛있어.
준비 다 했어.
그러네, 해보자. 됐다.
예, 이거.
얍! 잘했어. 짜잔! 신선한 키위를 가져와요. 네 거야. 다음 코코넛 워터를 넣어요. 오, 와! 건강한 아이스크림이 될 거야. 잘했어.
잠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녕, 크리스. 아이스크림 줄래?
수박, 딸기, 사과 맛 있어.
사과 맛으로 줄래? 이게 설탕이 안 들어간 거야?
응.
우와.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세요. 안녕.
안녕.
아우, 크리스, 크리스. 어우, 덥다. 오늘 너무 덥다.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네, 당장 주세요.
가자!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그래, 노랑. 좋았어. 수박. 아. Oh yeah.
오케이.
기다려. 준비. 가자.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오, 고마워요. 딸기 맛이다. 아이스크림 좋아. 아, 을랄라.
파스타 줄까요? 파스타 줄까요?
고마워요. 빨리 주세요.
아,
오케이.
아.
치즈. 짜잔! 아, 됐어.
고마워, 크리스. 아, 그래? 맛있어.
커피 드릴까요?
niki, 좋은 생각이야.
알겠어, 엄마.
고마워.
크리스, 커피 좀 줘. 알겠어. 우유.
오케이.
커피 준비됐어. 우유. 우유.
커피. 고마워, 아들. 고마워. 초콜릿. 와, 맛있겠어. 잠깐, 멈춰. 헉, 그래, 우리 과일 샐러드 만들자.
네.
그래, 가자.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줄게. 사과가 필요하고. 네 거야. 잠깐 먹지 마. 딸기랑 망고를 넣고. 크리스, 바나나 좋아해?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리고 수박. 아,
사과, 망고, 딸기, 수박.
그리고 크리스. 짜잔! 이건 네 거. 이건 네 거.
과일 샐러드 좋아. 나도.